어, 요셉이 있던 그 감옥에 들어온 왕의 그 두 관원장은 이제 기이한 꿈을 이제 같은 날 같이 꾸었습니다. 어, 이내 그 요셉은 이제 요셉은 어, 해석은 이제 하나님께 있다고 하면서 어, 그들의 꿈을 이제 해석을 해 주었죠. 어, 요셉이 어떻게 이들의 꿈까지 바르게 해석해 낼 수 있는 그 지혜를 갖추었는지 예, 놀랍기도 합니다. 어, 이 두 사람의 꿈을 이제 요약을 하면은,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은 포도나무 세 가지에서 싹이 나고 이제 포도가 열려서 이제 그 포도로 그 즙을 내서 왕에게 어, 건네준 꿈이었습니다. 어, 요셉은 그 술 관원장의 꿈 이야기를 듣고 포도나무 세 가지에서 이제 삼 일을 이제 유출을 하고 왕의 잔에 즙을 따라준다라는 것을 이제 그가 그 직무에 다시 이제 복귀를 해서 삼 일 후에 이제 바로가 당신을 이제 복귀, 복직을 시킬 것이라고 이제 전합니다. 전처럼 왕에게 하던 그 일을 이제 하게 될 것이라고 말한 거죠. 그리고 이제 요셉은 그가 이제 왕에 가까운 그 측근임을 이제 고려를 해서 자신이 이제 히브리 땅에서 여기에 이제 끌려온 것과 그리고 그 억울한 그 누명을 당한 일을 얘기를 하면서 어, 당신이 그 풀려나거든 어, 내가 이렇게 누명을 벗고 감옥에서 나올 수 있도록 좀 도와달라, 좀 힘 좀 써달라 라고 이제 요청을 합니다. 옆에서 그 요셉의 얘기를 그 해석을 듣고 있던 이제 떡 굽는 관원장도 어, 나도 하면서 나도 좀 해석을 해달라고 이제 요청을 하게 되죠. 못내 이제 요셉의 해석이 이제 마음에 들었던 것이죠. 하지만 어, 그가 꾼 그 꿈의 그 결과는 술 관원장과는 어, 결이 달랐죠. 새 광주리 안에 그가 꾼 꿈은 새 광주리 안에 이제 떡과 음식이 있었는데 새들이 그 안에 있던 음식을 몽땅 먹어 치운 꿈이었습니다. 이는 삼 일 안에 바로에게 다시 불려가서 나무에 달려 처형이 되고 이제 새의 먹이가 된다, 본인이 그렇게 된다라고 이제 해석을 해주었습니다. 참혹한 해석이죠. 누가 이런 식으로 자기 꿈을 해석을 하면은 욕을 하던지 뺨을 올리던지 하면서 어, 제, 어디서 이렇게 재수 없는 소리를 하냐고 하면서 화를 낼 법도 한데, 본문에서는 어째 이제 그런 반응은 이제 나오질 않습니다. 아마도 뭐 떡 굽는 이 관원장이 지은 죄는 뭐 탕감받을 수 없는 죄였기에, 아마 뭐 더 중한 죄였기에 이제 본인도 인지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추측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이제 삼 일 후에 그 요셉의 해석대로 그들이 이제 왕에게 불려가고 나서 정말 그렇게 그 요셉의 해석대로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 제삼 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그의 신하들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 이십일 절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니. 이들의 앞날은 기이한 그 꿈에서 이제 계시가 되었고, 이를 같은 감옥 죄수였던 요셉이 이제 바르게 해석을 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그 앞날을 이제 요셉이 해석해 준 거나 다름이 없게 된 것이죠. 자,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요셉은 자기 인생의 앞날을 압니까, 모릅니까? 모릅니다. 자기의 앞날을 몰라요. 필시 요셉은 자신의 그 앞날을 그 술 관원장에게 기대를 했을 것입니다. 기가 막히게 이 맞아떨어진 이 꿈 그 해석에 이 감복하면서 술 관원장이 자기를 복직이 되게 되면 자신을 기억을 하고 그 고마운 마음에 힘을 써가지고 자기를 꺼내줄 것으로 기대하고 기다렸을 것이란 말이죠. 얼마나 그 고대했겠습니까? 예? 술 관원장이 야 이제 나와 라고 해서 음? 감옥에서 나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오매불망 어? 그 뒷모습을 바라보면서 어, 요셉이 기대를 했겠어요. 야, 어, 저 사람이 어? 어, 나가서 복직이 되면은 야, 어, 나에 대한 고마움도 있으니까 응? 나를 기억을 해서 날 이, 여기서 이제 드디어 이 감옥에서 꺼내줄 수 있겠구나. 그런 기도를 했겠죠. 기대를 했겠죠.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 관원장이 그 요셉을 까맣게 잊은 거예요. 이십삼 절을 보십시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그를 잊었더라. 아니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습니까? 아니 어떻게 요셉 같은 이런 감방 동문을 잊을 수가 있습니까? 요셉이 무척 당황을 했겠죠. 큰 실망을 했을 것입니다. 왜 소식이 없을까? 왜 소식이 없을까? 요셉이 그 꿈의 해석에 대한 그 대가로 그 자신의 그 석방을 요구를 한 것은 지극히 자연스레 나올 수 있는 인간의 행동이었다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은 그 순간 급한 마음에 그도 요셉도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의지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사람은 여러분 의지의 대상이 되지 못하죠. 믿음의 대상이 되지 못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많이 사람에게 의지하고 기대고 그리고 믿었습니까? 그런데 되돌아온 건 무엇이었습니까? 실망감이 훨씬 더 컸죠. 사람에 대한. 그건 나도 마찬가지죠. 누군가 나에 대해서 기대하고 또 나를 의지하고 나를 믿었는데 내가 그들의 그 의지와 그 기대, 그 심리에 다 제대로 거기에 채워주지 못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내가 그거를 몰랐을 뿐인 것이지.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에게 느꼈던 그 실망감을 누군가도 나에 대한 그 실망감을 많이 갖고 있었을 것이란 말이에요. 지금까지 우리가 살면서 그 사람들이 그가 내색을 할 때도 있지만 내색을 하지 않을 때도 수많은 실망감을 내가 받기도 하고 나는 누군가에게 그 실망감을 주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여러분 사람은 그 믿음의 대상이 되지를 못합니다. 의지의 대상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람을 믿음의 대상으로 말한 적이 단 한 구절도 없습니다. 사람을 믿어라, 사람을 의지해라 라는 구절이 단 한 구절도 없습니다. 대신 사람을 사랑의 대상으로 얘기를 전하고 있죠. 사랑의 대상으로 말씀을 하고 있죠. 요, 요셉은 앞으로 더 순전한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야 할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수많은 생명을 구할 사람이란 말이죠. 요셉은 지금 이 순간에 큰 실망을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실망감에 어떻게 보면 이 좌절이 되는 그 어떤 이 마음도 들었을 것이에요. 그것이 길지 않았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지만 어쨌든 그리고 이내 깨달았을 것입니다. 아, 사람은, 인간은 의지의 대상이 아니구나. 왜 내 앞길을 그에게 맡겼을까? 왜 내가 그, 내 앞길을 그에게 <laughs> 기대었을까? 날 이렇게 순식간에 잊어버리는데 지금까지 동행한 하나님을 왜 그 순간에 나는 그 사람을 더 내가 의지를 했었을까? 비록 요셉은 자신의 그 앞날이 어떻게 될지는 몰랐지만은 지금껏 그래왔듯 다시 집중을 하나님께 하면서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를 합니다. 그리고 이런 이 경험들은 그를 더 크게 성장시키고 더 성숙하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인간의 허상을 이해를 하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더 이상 실망하지 않는 법도 배웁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것을 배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사람에게 실망을 하지 않아야 사람을 미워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사람에게 자꾸 실망을 하게 되면은 그 사람을 미워하게 돼요. 왜 내 마음을 몰라주고, 왜 내가 너한테 이렇게 기대를 했는데, 내가 너한테 이렇게 의지하고 기대했는데 왜 너는 나에게 그렇게 채워주지 못하느냐. 그것이 우리 내 마음 가운데 그와 같은 마음들이 계속 생긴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그 집중했던 그 사람에게 집중했던 그 시야를 온전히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배우고 익혀나가는 것입니다. 요셉은 일련의 이와 같은 그 경험들을 통해서 훗날 이제 이집트의 그 총리가 되어서 자신을 살해하려던 그 원수 같은 이복 형제들을 과감히 용서해 주는 이 부분적 이 경험이 되기도 합니다. 얼마나 미웠겠어요, 그 형, 형들이. 그런데 그들을 향한 그 의지라든지 그런 것에 대한 마음을, 인간에 대한 그 허상을 이 요셉이 꿰뚫어 봤기 때문에 사실 그 어떤 그 순간에 그들을 벌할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위치와 그 지위를 이용을 해서 그들에게 복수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 또한 허상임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에 받들어서 그들을 용서를 하고 그들을 품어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요셉은 용서의 사람이기도 합니다. 우리.
요셉은 사람의 도움이 끊어진다고 할지라도 온전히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그 앞날을 내어 맡기는 그 방법을 오히려 이 순간에 터득을 하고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적용할 수 있길 바랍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요셉의 그 술 관원장에게 자신의 그 앞날을 부탁을 하는 그 장면을 보면서 내가 행여 사람을 더 의지하고 기대하려고 했던 바는 무엇입니까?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잊혀진 이 요셉처럼, 그 관원장에게 잊혀진 이 요셉처럼 기대하고 의지했던 그들에게 내가 잊혀졌을 때 그 요셉의 심경과 지금 나의 심경을 한번 비교를 하면서 노트에 적어 보십시오. 요셉의 심경은 어떠했으며 나도 이와 같은 유사한 상황에 있었을 때 내 심경은 어떠했는가? 두 번째, 그럼 기대했던 사람에게 내가 실망을 했을 때 내가 다시 잡아야 할 그 중심은 무엇입니까? 요셉의 삶을 보면서 나는 무엇을 배울 수 있겠습니까? 오늘의 말씀을 또 우리 어 적용, 삶에 적용을 하면서 우리가 사람을 바로 이해를 하고 믿음의 대상이 아닌 사랑의 대상으로 온전히 우리가 바라보고 또 온전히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이 땅 가운데서 또 우리의 생활 터전에서 또 오늘도 소명의 삶으로 한자리 한자리 또 조금씩 조금씩 더 영역을 넓혀 나갈 수 있는 우리 소명의 식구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요셉의 앞날을 예비하시듯 나의 앞을 예비하시는 하나님, 인간의 불완전한 기억 속에 내가 기억이 되길 바라면서 기대어 해결하려 했던 미진함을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사람을 의지의 대상이 아닌 사랑의 대상으로 바로 바라보도록 하시며 오직 나의 길을 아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며 정금같이 굳세게 하여 주옵소서. 그 뜻이 이루어질 것을 고대하면서 오늘도 내 생활의 자리를 소명으로 지켜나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